양극화 해소라는 문재인 정부의 철학에 맞게끔 80%까지 인상을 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4개월 진행된 교섭 과정에서 20여 차례의 교섭을 진행했지만 사측은 발전 없고 진전 없이 앵무새처럼 힘들다 어렵다는 얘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어렵습니까? 현장에서 고생하는 동지들이 없습니까?
오늘 협상장에서 인정무퇴 각오로 사측을 압박하겠습니다. 투쟁!
오늘 사직생의 각오로 교섭에 임하겠습니다. 노동자의 요구는 단결된 투쟁만이 승리를 쟁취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투쟁!
떳떳하게 협상에 임하고 성실하게 할 것을 촉구합니다. 금융노동자 총단결로 임단투 승리하자!
10만 금융노동자의 힘을 한번 보여줍시다. 제대로 단결하고 싸워서 이번 산별중앙교섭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투쟁!
교섭의 타결 때까지 절대 지치지 맙시다. 우리의 요구사항들이 끝까지 관철 수 있도록 동지 여러분 모두 함께 끝까지 투쟁합시다. 투쟁!
우리는 우리가 지켜야 될 가치를 지킬 것이고 그 가치를 위해서는 싸울 것이고 그 싸움의 끝에는 항상 승리할 것입니다. 이번 임단투 이기리라 믿습니다.